자, 문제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부터. 자, 중괄호 표시가 돼 있고, 로그 2x제곱 더하기 얘는 로그 3y는 5 이렇게 돼 있고, 자, 얘는 로그 어떻게 돼 있니? 2x 자, 마이너스 로그 3y는 1. 자, 이놈의 해가 x가 알파고 y가 베타래. X는 알파고 y는 베타인데 알파 곱하기 베타가 어떻게 되니? 라고 물어보고 있는 거야. 그치? 자, 보시는 것처럼 중간에 나왔으니까 연립방정식이지. 그냥 연립방정식 풀듯이 풀면 끝나는 거야. 그냥 쫄지 마. 로그라고 해서. 자, 그래서 일단 10부터 좀 정리할 거야. 모양을 좀 비슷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니까. 자, 일로 와볼까? 그러면은 우리가 요 지수만 좀 내려볼게. 그러면은 자, 2 로그 2x 더하기 로그 3y는 5 이게 되는 거고, 얘는 로그 2x 마이너스 로그 3y는 1 이게 되는 거지. 그치? 자, 그러니까 이게 연립방정식인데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치환해서 문제 풀어. 그치? 근데 우리가 많이 해봤으니까 치환하지 않고도 그냥 풀 수 있겠지. 연립방정식 풀이 해법은 뭐야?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문자를 줄여나가는 거야. 응? 그럼 어떻게 하면은 x나 y를 없앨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자, 가장 흔히 쓰는 게 지금 덧셈 뺄셈 가감법인데, 지금 얘랑 얘랑 모양이 똑같으니까 위아래를 갖다가 어떻게 해줘? 더해보면은 얘 그냥 사라지겠지. 0 돼서. 그러면 요놈 더하기 요놈이니까 어떻게 되겠어? 3 로그 2x 이게 될 것이고, 얘 더해주니까 6이 되고, 양변을 2로 나눠보면은 로그 2x는 2 이게 돼서 넘겨주면은 x는 2의 제곱 해서 x는 4 나왔네. 그치? 그러면 x는 4 구했어. 근데 y도 구해야 되는 거니까 요 식이 좀 간단해 보이나? 얘를 갖다 여기다 넣게. 요 덩어리 값이 2라고 그랬으니까 이걸 넣기보단 얘 넣는 게 편하잖아. 너 보니까 2 마이너스 로그 3y는 1 이게 된 거지. 그럼 넘겨주면은 마이너스 로그 3y는 마이너스 1. 양변 마이너스 곱해주니까 플러스가 되면서 우리가 얘를 넘겨주니까 y는 3 이게 된 거지. 따라서 x는 4, y는 3, 알파, 베타. 네, 둘이 곱해주면 되는 거지. 그치? 뭐 별거 없지. 되겠지? 자, 좋습니다. 자, 필요한 부분 정리하고 다음 문제로 가보도록 할게. 끌 거야.